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제가 힐스테이트과천디센트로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부동산이 어렵다고들 합니다. 하지만은 제 경험상 하락기가 있으면 금방 상승기로 접어들더라고요. 그게 이제 부동산의 생리 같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부동산 업계에 종사하면서 얻은 확실한 경험입니다. 강남에는 업무타운이 있고 판교에는 테크노밸리가 있다면은 과천에는 지식정보타운이 있는데요. 거기 <clears throat> 과천에 디센트로가 이제 건축이 됩니다. 모형도를 보시면은 지하 6층에서 지상 15층 건물로 1차, 2차 동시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오피스텔 총 359실을 갖다 분양하는데 거의 다가 지금 분양이 됐습니다. 이제 원룸 같은 경우에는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원룸을 갖다 제가 다시금 이제 안내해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진짜로 정말 괜찮습니다. 근데 또 안타까운 마음에 다시 한번 왔습니다. 현재 그러니까 지난달이죠. 10월 달에 이제 입주를 시작했는데요. 지정타에 그 대형 게임 업체인 펄어비스가 안양에서 이전해서 과천 지정타의 첫 입주사가 되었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계속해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그 과천 디센트로 1차고요. 여기가 힐스테이트과천디센트로 2차입니다. 1차 동시에 진행을 하는데 여기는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이제 생길 예정입니다. 초역세권, 그러니까 역세권이 되는 거죠. 역세권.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인데요. 이쪽 있는 데가 지금 그 KTNG 그리고 GS건설이 들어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언급했던 거 이제 넷마블이 이제 여기 들어설 거고요. 그래서 이제 2025년 12월까지는 이게 이제 거의 다가 이제 입주하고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가 이제 그 오피스텔이 총 359실을 갖다 분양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1차랑 2차. 근데 거의 다가 분양이 됐고 원룸 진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근데 투룸이랑 원룸의 가격이 상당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원룸이 굉장히 투자 메리트가 있고, 앞으로 어차피 기업이 여기다 들어선다고 하면은 그 잠자는 숙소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흔한 말로 이제 그 숙소를 구하는데 그 플러스에서 투자의 개념까지 간다면은 아마 입주 시점에는 여기가 상당히 자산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과 같은 고금리 시대에 중도금을 갖다 무이자로 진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계약금만 그 거신다면은 입주 시까지는 특별하게 이제 비용이 이제 특별하게 들지가 않습니다. 그게 큰 메리트 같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현재 10% 계약금을 내고 미래 가치를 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계속해서 이제 그 대기업이라든지 중소기업이 쏙쏙들이 그 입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필연적으로 여기는 숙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원룸 몇 개 안 남았는데 정말 그 전화를 주시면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친절하고 좋은 그런 호실을 갖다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룸 모습이 궁금하시죠? 유니트를 갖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니트 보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제가 원룸을 갖다 유니트를 보여드린다고 했는데요. 원룸이 사실 모델하우스 홍보관에서 마련을 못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1.5룸인데요. 1.5룸을 갖다 이제 설명을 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룸은 딱 요 정도인데요. 지금 보시는 거. 근데 이쪽 폭은 한 10cm가 더 한 넓습니다. 그래서 그거 감안해 주시고 보면 되고, 요건 1.5룸입니다. 1.5룸은 그냥 이렇게 침대도 있고, 이제 드레스룸도 있고, 이제 선순환 구조로 이제 욕실도 이쪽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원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이쪽에서 이제 폭이 한 10cm 정도 넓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주방이 이렇게 이제 마련이 됩니다. 아, 참. 여기 현관에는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고, 여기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원룸이. 저와 같이 힐스테이트과천디센트로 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너무나도 마음에 듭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거의 다 지금 분양이 소진돼 가지고 없어졌습니다. 359개의 오피스텔이 순식간에 정말 없어지고 이 불경기에도 말입니다. 그만큼 매력있고 투자 가치가 있다는 걸 반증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여기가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이제 생길 예정입니다. 그래서 초역세권 오피스텔이 될 겁니다. 이것도 큰 메리트고요. 흔한 말 그러죠. 역세권 아니면 쳐다보지 말라. 이게 투자의 그 원칙, 정석 아닙니까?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여기가 대기업들이 이제 쏙쏙들이 입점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량 임차인들이 이제 거의 대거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임차 때문에 속썩을 일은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소액으로 투자할 만한 거 이제 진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중도금도 무이자입니다. 더군다나 계약금 10%만 있으면은 입주시까지 특별하게 비용 안 들어갑니다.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 다시 한번 촬영을 하는데요.
전화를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